국민의힘 왜 그러는 겁니까? 예? 그것도 이 무비자 그건 이 발급 관련된 한 정책은 윤석열 때 한 거예요. 하도 경제가 발전하지 않고 나라가 점점 엉망이 되니까. 근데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. 정치적인 실익도 없고 한중관계도 악영향이고 국힘에서 혐중 정서 자극을 발언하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가는 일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. 이런 짓을 왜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. 국민의힘 특히 김민수, 이 사람 정말 미친 사람 아닙니까? 최고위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무 근거도 없는 말을 막 하고 앉았어요. 무비자 입국으로 범죄와 전염병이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고요? 무슨 그런 말을 해요? 우리나라는 그럼 일본에 그럼 무비자로 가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외국 갈 때도 홍콩도 무비자로 갑니다. 몇 개월, 되게 짧은 기간 동안에는. 예? 미국도 마찬가지고. 지금 전 세계가 다 그렇게 움직이면서 하나라도 더 관광객을 유치하려고 난리를 치고 있는 와중인데 뭐 하는 겁니까? 이 사람은. 자기는 정말 중국 사람처럼 생겨가지고. 보세요. 이 사람 얼굴 보세요. 국민의힘 최민수, 아니 최민수래. 김민수 최고위원. 이렇게까지 이상한 사람인 줄은 몰랐는데 사실 옛날에 저하고 방송 같이 할 때 이렇게까지 엉터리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 최고위원 될 때부터 시작해서 정말 미친 소리를 한두 번 하는 게 아닙니다. 낯선 사람 응대하지 말고 신고하고 촬영하라? 이런 말을 하질 않나. 뚜렷한 근거도 없이 극우 반중 정서를 자극하고 있고요. 나경원 씨도 국정자원 화재와 이 중국 사람 간의 관계를 연결합니다. 정말 미친 사람들입니다. 아, 나는요, 정말 이런 사람들은 매국노로 우리가 철저히 다스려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 국민의힘은 자기네들이 내란 정당이 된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반성하지는 않고 아무 근거도 없는 얘기를 막 쏟아냅니다. 정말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전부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도 내뱉어가지고 구역질이 날 정도인 경우가 많은데 김민수 최고위원 정신 차리세요. 정말 정신 차리세요. 이렇게까지 미친 사람 아니었잖아요. 정신 차리세요. 네. 나경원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신 차리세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래놓고 자기가 나중에 서울시장 나오겠다고요? 이래놓고 나중에 뭐가 되고 싶다고요? 절대 안 됩니다. 네. 정말로 우리나라 이러다가 망하게 생겼습니다.